일월 십팔일 화요일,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로 나아가는 한 주간 삶, 이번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우리의 만남은 은혜를 위함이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린도서, 고린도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아멘. 오늘 우리 성도인 우리의 만남은 서로가 서로에게 은혜를 끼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바울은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고린도 성도들과 만나는 것을 은혜를 끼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설립자요 목회자였기 때문에 은혜를 끼치는 것은, 끼치는 것으로 표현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성도에게 은혜를 끼쳐야 하는 것은 비단 지도자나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에서의 위치나 신분이 어떠하든 간에 모든 성도의 만남은 서로 은혜를 끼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누구와 만남을 가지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다양할 것입니다. 또 그 중에는 성도도 있고 불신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때 여러분의 만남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특히 성도들의 만남은 여느 다른 모임 만남하고는 전혀 다르고 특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을 보면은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과 함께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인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둘만 모여도 그곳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만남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모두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성도들과의 만남이나 모임에서는 정말 우리는 조심하셔야 되고 은혜를 끼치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성도들의 만남 모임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풍성하게 거하는 계기가 되어야 되고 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는 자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만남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서로 비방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욕하고 그런 만남은 주님과의, 주님이 원하는 만남도 아니거니와 특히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지 않는 성도의 모임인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다시 한번 이 고린도 골로새 삼 장 십육 절이 말하고 있는 그 만남의 목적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단 두 명이 모여도 이 분명한 목적을 위해서 교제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른 사람의 뒷말이나 세상적 관심들이 우리들의 흥미를 자극합니다. 우리는 서로 자주 만나되 성도의 만남의 목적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 절에 보니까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만남을 통해서 서로의, 서로가 기뻐할 수 있도록 서로 칭찬하고 좋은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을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덕을 끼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교사들과의 만남을 통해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그들의 수고와 사랑에 함께 동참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고, 구역 식구들을 만나 서로의 아픔과 기쁨, 신앙의 어려움을 함께 짊어지는 것이고, 교회에서 성도들과의 만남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며 영혼 구원, 구원과 또 영혼 사랑과 제자를 양육하고 돌아보는 만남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의 모든 만남은 그래서 서로 간에 은혜를 끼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을 보면은 무릇 더러운 말은 남에게 상처 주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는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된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은혜로운 말, 서로에게 덕을 끼치는 말을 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셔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모든 만남에서 느끼고 체험하는 그런 만남이 된다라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만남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선한 일을 세워가는 일에 우리의 만남은 매일매일 귀한 만남이 될 것이고, 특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만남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이런 하나님 서로가 서로에게 은혜를 끼치는 만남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